지난번 이 내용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동독과 서독 같은 경우에는 서로 왕래를 했는데도 통일이 됐을 때 서로 이질감으로 서로 이렇게 경계 차이를 엄청나게 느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진짜 충격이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남북녀의 김정아입니다.
김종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독일에 관련된 문제, 독일 마을에 이번에 여행 오면서 우리가 꼭 남기고 싶은 영상이었습니다. 독일이 우리 한반도처럼 유일하게 분단된 국가였죠. 독일 통일이 된 지가 이제는 몇십 년?
30년.
오늘 이 간호사인 한국분하고 남편인 독일분이 이 두 분하고의 대화에서 우리가 진짜 충격도 많이 받았어.
모르는 사실을
그리고 가장 좀 충격이었던 게 뭐냐면 간호사였던 이분이 우리 한반도의 이 통일에 관련된 제가 생각하는 그 부분을 너무 많이 공감하시고 그게 맞다는 거예요. 독일의 사례를 봤을 때 그게 맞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북한붕괴론 8부, 과연 한반도 통일과 독일의 통일이 같게 봐야 되냐? 이거는 절대로 같은 사례가 될 수 없고 완전히 다른 통일 문제다. 그러나 참고는 하되 분명히 교훈은 찾아야 된다라는 두 가지 문제를 이분들한테서 엄청나게 진짜 많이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이분들하고 모시고 촬영했으면 너무 좋겠지만 이분들은 방송에는 조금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 부부한테 진심으로 엄청나게 많은 정보, 많은 지식을 주셨습니다. 그 얘기를 정말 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 시간에 한번 짧게 짧게 독일 편 특집을 2부작으로 제가 내보낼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반도 통일의 문제에서 맨 처음에 사모님한테 한반도 통일이 독일 통일하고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한다라는 내용을 말했을 때 사모님이 당연히 다르지, 그걸 왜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거야 라고 하시더라고. 근데 거기서 내가 가장 소름 돋았던 게 뭐냐면 북한이라는 나라는 절대로 붕괴 자체가 될 것 같지만 생각보다 버틴다. 붕괴론 1부인가 2부에서 내가 그랬잖아. 왜 북한이 붕괴됐을 때 한국 사람들 당연히 환호한다고 생각하냐. 난 여기부터가 인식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한다 했을 때 그 말이 맞다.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사모님은 나하고 공감하십니까? 이랬더니 독일에 관련돼서 동독하고 서독이 지금 분단됐다가 다 통일이 된 다음에도 서독하고 동독의 이 경제적 차이가 너무 엄청나니까 서로가 이렇게 괴리감을 느끼고 동독 사람들은 서독 사람들을 못 받아들이고 서독 사람들은 동독 사람들을 못 받아들이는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고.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게 독일에선 현실화된 얘기거든. 난 지금 그런 독일의 얘기를 처음 듣지만 나중에 북한이 붕괴된 다음에도 점진적인 통일이라는 문제에서 30년 정도 이 사람들의 경제적 수준, 사고방식, 문화, 생활방식 이것을 차츰차츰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함께 합치지 않으면 한국의 경제가 지금 여기까지 올라간 것도 한국도 정말로 엄청난 시련을 겪으면서 올라온 거잖아. 근데 이 경제가 이제 자칫하면 함께 이렇게 힘들어질 수 있다. 그 얘기를 할 때 특히 마지막 말에서 그거 보고 무슨 자금이라 했지? 그걸 30년 내셨다고 했잖아.
통일세지, 통일세.
통일세. 그걸 30년 지금까지 계속 내셨는데 지금도 내시고 있고 내미라 했지.
올해 마감. 통일세를 80마르크씩 낸다고 그랬잖아요.
누구보다도 동독과 서독의 현장에서 살았던 분이 그걸 공감해 주시니까 난 너무 감사한 거야.
보면 금방 이렇게 벌써 캐치가 되죠. 분단 독일에서 사시다가 통일되는 것도 직접 목격하고, 또 통일된 독일에서 직접 그 서독과 동독인들 사이의 그 갈등 관계도 봤고, 또 통일된 이후로 통일세식으로 이렇게 한 달에 80마르크씩 세금으로도 내야 되는 거니까, 서독 사람들 입장에서는 통일 안 해도 자기들 잘 먹고 잘 사는데 또 통일된 이후로 80마르크씩 돈을 내야 되잖아. 그러니까 부담이 이제 30년 동안 부담을 해왔으면 어지간히 좀 인내심이 어느 정도 있지 않고서는 좀 거기에 대해서 불평 불만 좀 할 만하지.
진짜 난 이 얘기 듣는 내내 이렇게 소름이 돋았거든.
지금 일단은 독일이 대한민국하고 차이 나는 거는 통일의 관점에서 아까 그 얘기 들어보니까는 우선 통일되기 전에 먼저 뭐 서로 테레비도 봤지, 라디오도 들었지, 서로 뭐 또 오고 갈 수 있는 여행도 다녔다 그러지, 편지도 왕래했다 그러지.
응. 맞아. 어.
그런 상황이니까 통일은 뭐 되는 거는 시간 문제지 곧 된다는 생각을 다 가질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 그 3대 부자가 우리 민족의 암적 존재로다. 진짜 그 남북 통일이라는 거 진짜 가로막고는 암이라고 생각해. 진짜 암이야, 암. 완전히 자기들이 정권을 잡기 위해서 북한을 완전히 꽁꽁 묶어놓고 외부 정보 하나도 못 들어가게 그냥 불셀 틈없이 막고 감시하고 또 그냥 뭐 그냥 고문하고 해서 사람들을 그냥 세뇌하면서 완전히 그냥 뭐 진짜 꽉 움켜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처음에는 독일이 통일됐는데 우리 다음에는 우리가 아니야 그렇게 막연히 생각했는데 우리 현실을 보니까 너무나 먼 거야.
음.
독일에서는 그 당시에 서로 왕래할 수까지도 있었고 서로 편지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또 텔레비도 볼 수 있고 서로 소식도 서로 주고받는데 그 라디오도 들을 수 있는데 여기는 라디오 하나 들으면 뭐 공산 이거 북한에서 무슨 법이야 그게?
<laughs> 반동 사상 문화 배격법.
문화 무슨 법?
그걸로 해서 이젠 진짜 실제로 총살까지 지금 하고 있어.
그리고 우리 현대 정부가 또 거기에 동조하잖아. 북한에 그 전단 뿌린다고 진짜 민주주의가 표현의 자유를 완전히 완전 억압하면서 그거를 막는다는 거, 그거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고, 그러면 우리나라도 그럼 똑같이 북한과 같은 수준으로 돼야 통일이 되는 거냐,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지금 너무 답답한 일이 많아요.
어찌 보면 이 내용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동독과 서독 같은 경우에는 서로 왕래를 했는데도 통일이 됐을 때 서로 이질감으로 서로 이렇게 경계 차이를 엄청나게 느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진짜 충격이었거든. 그러면 남과 북은 서로 왕래를 했는데도 그 지경인데 그 남과 북은 왕래를 못한 상황에서 더군다나 서로 적대국이라고 총까지 겨눈 상황에서 그럼 바로 통일이 됐을 때 남북한은 그냥 막 섞어놓는다? 그거는 난 아니라고 생각해. 내가 가장 안타까운 게 이거라고 하거든. 대한민국에 와서 살아보니까 우리 탈북민들 계속 말하잖아. 대한민국 천국 같은 세상입니다. 그럼 그 천국 같은 세상이 우리한테는 정말로 너무 소중해요. 내 목숨처럼 소중해요. 왜? 나라 없는 서름 내가 느껴봤으니까.
음,
남의 나라에서 내가 떠돌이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그게 가슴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 땅에서 내가 내 아이를 출산을 했고 내 민영이가 이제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된 대한민국의 미래인데 그런 대한민국의 통일에 관련된 문제에서 왜 통일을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고 왜 통일의 문제를 너무 쉽게 생각하냐고. 난 그게 무서운 거지. 그래서 붕괴론이 시작이 된 거고.
사실 자기 마음도 이해가 가. 근데 지금 우리가 통일에 대해서 막연하게 환상을 가지고 있어.
맞아. 난 그 환상을 일단 깨라고 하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뒤에 소는 통일 그 노래 나 굉장히 좋아하는데, 절실한 그 마음은 있는데 그 절실한 마음이 이끌려서 저 환상으로 엮여져서 현실을 진짜 그 잊고 그 환상 속에서 통일을 꿈꾸면 그게 너무 괴리가 생겨서 결국 역효과가 나고 부작용이 너무 세. 북한의 현재 그 체제를 지키려고 핵무력까지 써가면서 자기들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 노력하는 그 집단과 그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과 차이가 너무 벌어진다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계속 하게 내버려 두면 내버려 둘수록 통일의 시간은 더 오래 걸릴 것이다. 하루빨리 그 사람들의 그 진짜 핵무력을 해서 그 자기들을 지키려고 하는 그것을 빨리 분해하든지 깨든지 와해하든지 그런 게 없으면 통일은 진짜 너무 어려운 얘기다. 그런 암담한 생각이 들었어요.
최소한의 통일이란 건 서로가 서로를 이해를 했을 때, 소통이 됐을 때, 그래서 통자가 들어간 거야. 그런데 북한이라는 체제 자체가 아직도 한국을 이해를 못하고 있고 자기네가 필요할 때만 한국을 이용을 하려고 한단 말이야.
자기 정권 유지하려고 하는 거야.
난 제발 정치인들도 통일이란 문제를 너무 울커먹지 말았으면 좋겠어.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의 대한민국을 보존하고 지키고 지금의 대한민국이 이렇게 강건하고 경제적 GDP 상위권에 올라가야 그 힘에 북한이 이제 통일된 다음에도 뭔가는 영향을 받아서 자기네가 일어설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지. 서로를 위해서 지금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올라온 거 순전히 대한민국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올라온 건데,
근데 통일이라는 걸 가지고 다 얽히면 서로 자기 방법으로 통일을 얘기하고, 북한은 남조선을 해방시키는 게 통일이고, <laughs> 우리 남한에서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방식으로 통일해서 진짜 행복하게 살고 싶은 마음인데, 북한은 인민들은 우리 한 민족이니까 하나 되는 건 당연하다 생각하는 거고 순수한 마음이 있어. 그 순수한 마음을 권력자들은, 통치하는 사람들은 그 순수한 마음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정치적 목적, 자기들의 그 존재를 위해서 그걸 써먹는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아주 치밀하고 너무 지저분하고 더럽고 거머리 같은 전법을 쓰고 있어. 아주 진짜 이걸 어떻게 분리를 시켜야 되냐, 그냥 언제까지 이게 내버려 둬야 되냐, 그런 생각하면 진짜 답답한데, 북한이 쓸데없이 강한 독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건전한 나라가 그런 도구나 무기를 갖고 있는 거는 그 강건함에 그 무기 사용이 정당하게 사용될 때고, 그러나 북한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정당성 자체가 무너진 나라이기 때문에 반대를 한다라는 부분이고, 나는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통일은 감성에 젖어서는 절대로 안 되고 진짜 현실적으로 우리한테 부딪히는, 정말로 돌풍처럼 몰아치는 그러한 싹쓸이 같은 정말 아주 위험한 문제이기 때문에 신중해야 된다.
자기를 지키는 거, 순수하게.
나는 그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런 데서 그 사소한 문제들이 범죄로 처리되고 하면, 야, 저 남조선 놈들 우리 북한 사람들 깔보고 가면 무조건 가막 집어요 라는 이런 오해가 나오게 되면 이거는 엄청난 문제라는 거지.
그래서
진짜 심각해.
그게 진짜 심각하지. 그래서.
어.